먹을 각오를 단단히 하셨네. 사장님 추천해주세요.
네.
맛있다고는 들었는데.
두 분 오시면 맛보기 해물 먼저 드시고요.
와, 바로 잡아 바로. 오, 와 이게 해산물로 들어간 거예요. 야, 시, 오 나온다.
우와.
와, 맛보기, 맛보기 해물로 그냥 조지뿌네.
이게 맛보기 해물.
때문에 따랐노. 와, 오 이거 우.
존나 맛있다.
아, 맛있다고? 장난이가.
성게 먹는 줄 알았다.
진짜?
응, 성게가 존나 꼬치.
와, 장난 아니네. 야, 이거 이거. 자, 색깔. 음, 우리는 귀찮잖아.
맞아, 맞아.
귀찮으니까 막. 보이나?
오, 살았네.
봤나? 봤나? 확실히 신선한 감이.
와,
장난 아이가. 와,
아, 싱싱한 거 이런 맛이네.
와, 깨물 진짜 이런 맛 처음 맛보.
나도.
와, 와, 살 움직임.
아, 맞네, 움직이네.
어, 와, 씨, 전복도 이런 건 또 처음 보네.
싱싱하네.
일단 이거 먹으면서 술 다 체하겠는데, 근데.
음, 맞아요. 보통 뭐 안 드셔도 됩니다. 셀프라서 원래 미니 조개탕.
오, 뭐가 나온다. 와, 이게 미니 조개탕으로 이게 나온다고요?
네.
아, 아니 그냥 이게 미, 미니가 아닌데.
어. 어, 맞죠.
죽인데 이거 미친. 짠 하나. 와, 와, 국물 씨. <laughs> 이거 소주 작살 나겠는데. 어?
이거 싱싱노?
그러니까 뭐지? 와,
이게 들어간 맛은 뭐지?
그, 좀 다른 맛이 난다 해물들이. 아니 근데 왜 어째 이런 맛이 나지? 뭐, 뭐 아는 건데. <laughs> 졸라 맛있다. 어, 어, 어.
가리비 소짜입니다. 뭐 전부 다 바로 잡은 거라서 여기 다 살아있거든요.
어, 잠깐만.
와,
한 더.
요거 여름 여름 아니면 회로도 먹을 수 있어요.
우와. <laughs> 와, 진짜
와.
응.
신선하다. 장난이가.